안녕하세요. 보드라이브의 한마리곰입니다. 숲속의 여우는 이 인 전용 협력 trick-taking 게임입니다. 난이도는 별 두 개 드릴게요. 세팅하겠습니다. 둘이 마주보고 앉은 뒤 숲 게임판을 A면으로 놓으세요. 보석 칸마다 안쪽에 매달린 작은 사각형 개수만큼 보석 토큰을 놓고 나머지 보석 토큰은 따로 모아 보관처를 만드세요. 첫 라운드의 딜러가 모든 카드를 잘 섞어 열한 장씩 나눠주고 남은 카드는 뒷면으로 더미를 만들어 놓은 뒤 제일 윗장을 앞면으로 뒤집어 놓으세요. 이 카드를 법령 카드라고 부릅니다. 숲 토큰 네 개도 준비하고 게임말을 게임판 중앙칸에 놓으면 준비 끝. 게임의 승리 조건은 잘 협력해 게임판의 보석 토큰을 모두 제거하는 것입니다. 게임은 총 삼 라운드로 진행되며 각 라운드는 열한 번의 트릭으로 이루어집니다. 트릭은 각자 카드를 한 장씩 내려놓는 것이며 네 단계로 진행됩니다. 첫 번째, 카드 내려놓기. 라운드의 첫 트릭에서는 딜러가 아닌 사람이, 두 번째 트릭부터는 이전 트릭의 승자가 리드 플레이어가 되어 먼저 카드를 냅니다. 처음 내는 사람은 아무 카드나 내도 되며 이렇게 낸 카드의 무늬를 이번 트릭의 리드 슈트라고 부릅니다. 두 번째로 카드를 내는 사람은 손에 리드 슈트와 같은 무늬가 있다면 반드시 내야 하며 없다면 원하는 아무 카드나 낼 수 있어요. 만일 특수 능력이 있는 카드를 내려놓았다면 그 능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 단계 때 자신의 카드에 대해 이야기하거나 단서를 제공할 만한 질문을 하거나 전략을 의논해서는 안 돼요. 두 번째, 트릭 승자 결정. 이번 트릭의 승자를 결정합니다. 더미 위에 공개되어 있는 법령 카드의 무늬를 트럼프 슈트라고 하는데요. 트럼프 슈트가 가장 강하고 그 다음은 리드 슈트, 그 다음은 그 외의 무늬 순서이며 무늬가 같다면 숫자가 높은 카드가 강합니다. 둘 중 가장 강한 카드를 낸 사람이 트릭에서 승리합니다. 세 번째, 게임말 이동. 이번에는 두 장의 카드의 숫자 옆에 있는 발자국 개수를 모두 합한 뒤 게임말을 트릭에서 승리한 사람 쪽으로 그 개수만큼 이동합니다. 게임말이 길 밖으로 벗어났다면 게임말을 다시 중앙칸에 놓은 뒤 방금 넘어간 쪽 길 끝에 숲 토큰을 놓습니다. 이제 이쪽 길은 한 칸이 줄어 짧아진 것이며 가려진 길에 보석 토큰이 있었다면 한 칸 안쪽으로 이동시키세요. 숲 토큰을 이미 다 써서 놓을 수 없다면 즉시 게임에서 패배합니다. 도착한 칸에 보석 토큰이 있었다면 그 칸의 보석 토큰 중 한 개를 가져와 보관처에 돌려놓습니다. 네 번째, 정리하기. 이번 트릭에 사용한 카드를 뒤집어 한쪽에 치워둡니다. 이렇게 치워둔 카드는 이제 아무도 확인할 수 없어요. 일, 이 라운드를 마치면 보관처에서 보석 토큰을 가져와 플러스 표시가 있는 보석 칸에 보석을 하나씩 추가하고 양쪽 길 끝 중 한 곳을 골라 숲 토큰 하나를 놓습니다. 이때 게임말이 한쪽 길 끝에 있다면 다른 쪽 끝에 놓아야 하고 보석 토큰이 있는 칸에 숲 토큰이 놓였다면 보석 토큰을 가운데 쪽으로 한 칸 옮겨야 해요. 만일 이때 숲 토큰이 이미 바닥나서 놓을 수 없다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. 그리고 지난 라운드에 딜러가 아니었던 사람이 딜러가 되어 모든 카드를 다시 섞어 열한 장씩 나눠주고 새로운 라운드를 시작합니다.
삼 라운드를 마쳤는데 게임판 위에 여전히 보석 토큰이 남아있다면 게임에서 패배합니다. 게임말이 게임판 밖으로 나갔을 때 숲 토큰이 바닥나 있어도 게임에서 패배해요. 게임판의 모든 보석을 제거했다면 게임에서 승리합니다. 난이도에 따라 기본 점수를 얻는데요. 일 단계 십 점, 이 단계 이십 점, 삼 단계 삼십 점을 얻습니다. 처음 이 영상을 따라했다면 일 단계예요. 플레이어 손에 남은 카드마다 더하기 일 점, 이 라운드 내로 승리했다면 더하기 십 점, 보관처에 남아있는 숲 토큰마다 더하기 삼 점을 얻습니다. 최고의 점수를 얻도록 도전해보세요. 모든 홀수 카드는 특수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일 번이 나온 트릭의 승자는 게임말을 양쪽 중 원하는 방향으로 움직일 수 있고, 삼 번을 내려놓은 사람은 둘 중 한 사람을 선택해 선택된 사람은 자기 손의 카드 한 장을 법령 카드와 바꿀 수 있습니다. 이 결과에 의해 승자가 바뀔 수도 있어요. 오 번이 나온 트릭의 승자는 이번 트릭에 나온 카드 중 한 장의 이동값을 무시할 수 있습니다. 칠 번을 내려놓으면 각 플레이어는 즉시 남은 손에 있는 카드 중 한 장을 비공개로 고른 후 동시에 교환해야 합니다. 구 번 카드가 트릭의 첫 번째로 나왔다면 두 번째 카드는 리드 슈트를 따르지 않아도 됩니다. 이외에 게임의 난이도를 조절하는 규칙도 있는데요. 이 부분은 rulebook을 참조해주세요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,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